네, 안녕하세요. 왕별티비입니다. 아, 그동안 쉬었는데 그래도 꾸준히 그 저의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또 다시 하게 됐습니다. 그 일, 이 편을 그때 찍었는데 그 삼 편입니다. 삼 편인데 이제 그때는 이제 아이디를 못 찾아서 못, 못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아이디가 이제 생각이 나서 한번 설치를 해봤어요. 예, 어, 뭔가 멋있는데요. 그래서 한번 실제 아이디를 가지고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레이를 눌러보, 어, 이런, 이러네요. 실제는. 어. 그래서 이제 아이디를 그때 샀는데 못했다가 이제서야 이제 실제 아이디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요, 어, 싱글 플레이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만들어야겠, 만들어야겠죠? 세계 만들기, 왕별 티비. 그래서 어, 모두, 어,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렇죠? 서바이벌로 가고, 어, 뭐 여기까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가 만들어지네요. 그렇죠? 네, 어우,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 이게 점프네, 점프, 점프, 아, 네. 그래서 보면은 나무를 이제 캐라고 그랬습니다. 나무를. 어이구, 좋다. 네. 아이고, 좋네, 좋네. 소리도 좋네요. 네. 전 사실은 잘 몰라서 그, 그 잘하시는 분 동영상을 보고서 좀 이렇게 또 따라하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무를 한 스무 개 정도를 캐라고 하더라고요. 뭐, 나 막대기? 막대기가 벌써 만들어졌나? 아닌데? 아, 그래서 이걸 바꾸려면 이제 일, 일, 그쵸? 어, 어휴, 이거 뭐, 어휴, 손으로, 아, 손으로 막대기를 해볼까요? 막대기 이 번 막대기. 네, 택도 없네요. <laughs> 자, 원목, 원목 나무로, 나무가 나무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어호, 아, 신기합니다. 이거 먹어, 아, 먹어야지. 아, 그죠. 여섯 개 됐습니다. 여섯 개. 아, 근데 생각보다 화면이 약간 어두운 것 같습니다. 잘 모르기 때문에. 아, 어두운 건 아니네. 그냥 여기 근처가 숲이라서 어두운 것 같아요. 자, 아, 이거 어디서, 어디서 강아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오, 화면 전환이 엄청 빠릅니다. 그, 저 같은 사람들은 이제 보면 이제 되게 어색해요. 이런 게임들이. 이유가 이제 화면 전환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화면 전환이 너무 빠르고 <laughs> 촌스럽죠? 어? 아유, 뭐, 야호. 일단 주는 건 다 먹겠습니다. 오호. 이런 좀 깨면은 뭔가 좀 아이템 같은 게 뜨는 것 같아요. 오호. 이 컴퓨터는 이제 제 건 아니고 저희 아이 겁니다. 아이가 게임하고 싶다고 해서 사줬는데 그래픽 카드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픽 카드가 어느 정도 좋아야지만 게임도 원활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픽 카드가 없으면은 아예 게임 진행이 안 됐습니다. 요즘 그 업체 가서 게임할 수 있게 달라, 해달라 하니까 이걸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애들은, 아이들은 이제 게임을 되게 잘해요. 저만 이제 배우면 되는데, 이 마인크래프트도 그 저희 막내가 배우는데 이제 저도 이제 한번 궁금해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요즘은 이제 이걸 무슨 수업으로도 쓴다 하더라고요. 또 배워야지, 배워야 면장 아니겠습니까? 아, 됐습니다. 이제, 이제 이러면 이제 스무, 스무 개 정도 될 거예요. 나무가. 자, 와, 이거 완전히 엄청난 숲속이네요. 어? 어, 이거 제가 그 동영상 볼 때랑 완전히 다른 환경인데요. <laughs> 어, 이거 뭐, 뭐가 많아요, 그쵸? 그래서 혹시 누가 나타날지 모르니까 <laughs> 막대기로 바꾸고 가겠습니다. 오호, 물속, 물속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아, 물속이 깊은 게 아니라 굉장히 낮은 물속이네요. 어우, 물속 들어갔습니다. 오호. 이야, 물고기 없나요? 오호. 아, 이거, 아이고. 어, 저 잡으러 가야지. 야, 너도 일로 와라. 돼지고기 좀 먹자. 응? 야, 야, 야. 그렇지. 너. 어우, 생각보다 이거 현, 현실감이 <laughs> 이거 엄청 웃기네요. 에이, 돼지고기 뭐 안 먹으면 어쩌습니까? 또, 또 잘하는 나무나 또 이렇게 열심히 캐야지. 어, 이거 굉장히 과학적인 게임인데 갑자기 돼지고기도 막, 막 잡, 잡고. 아하. 자, 다시 한번 돼지고기 한번 공격하러 가보겠습니다. 야, 아유, 안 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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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막대기로 일로 와라. 야, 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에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돼지 잡아서. 자, 그러면은 이제 슬슬 이 동네가 이게 뭐 돼지만 있는 동네인가? 음, 돼지가 엄청 많은데요? 뭐 칼 같은 게 있어요, 돼지를 잡지. 그래서 이제 그 동영상에 보니까 일단 이제 땅을 좀 파서, 음? 땅을, 땅을 파서 이 마인크래프트라, 마인이라는 것 말이 그 영어로 말하면 저기 아닐까요? 이게 광물, 그쵸? 광물. 그러니까 뭐 팔아. 응? 땅 속에도 뭐가 많이 있어. 아, 뭐 그런 의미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계단 형식으로 이제 파는 거죠. 그러더라고요. 여러 분들께서 저도 이제 계단 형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주먹으로 파, 다시 나, 나가서 작업대를, 아이고, 나 어떻게 나가? 아, 이게 아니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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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막대기로 택도 없네. 막대기로는 여기에 이제 그, 아, 이를 누르면은 이제 이런 인벤토리, 응? 가방이 이제 보입니다. 인벤토리. 네, 그래서 이제 인벤토리에 나면은 막대기를, 나무를 놓으면은 이런 나무가 이제 생긴대요. 놓고 몇 개나 만, 어휴, 이거 뭐 엄청났네요. 그죠? 이 정도, 에이, 한 줄 다 깔고, 이게 또 저장이 되기 때문에 좋더라고요. 자, 다시 얘를, 아, 우리가 만드는 것이 작업대를 만들어야 되는데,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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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놓으면은, 아, 작업대가 된, 된답니다. 작업대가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은 막대기가 된답니다. 막대기 맞네요. 그쵸? 이거를 한 번에 아예 다 모아 보겠습니다. 굉장히 만든 사람이 굉장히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 이 부분에. 어, 신기합니다. 이건 뭐지? 눌러볼까? 오! 야, 이거 다 보이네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이리로 와서 여기다가 이 작업대를 설치를 하고 싶은데, 작업대, 작업대 놔주세요. 작업대, 작업대 놔주세요. 아니, 아니, 작업대를 때리는 게 아니라 작업대를 놓고 싶은데, 어? 작업대를, 작업, 아, 이게, 아, 어렵다. 작업대를 놓고 싶은데 이게 어두워지면 위험하니까 아까 팠던 다 땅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음. 음. 작업대. 아, 작업대가 설치가 안 되지? 아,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야 되는구나. 자, 작업대로 해서, 아닌데? 작업대로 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오른쪽 클릭. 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되네요. 작업대에서 오른쪽 클릭하면 작업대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막대기를, 아, 나무를, 이게 뭐지 이게? 아, 이거 아닌데? 어, 아, 나무를 한번 쭉, 아, 다시 놓으세요. 나무를 더 해면을 하고 뭐 아무것도 못했네. 작업대 다시 부시고, 부셔서 이따가 더 좀 팔게요. 어, 이거 택도 없네. 문. 아, 좋습니다. 나가는 게 그게 아니라 나무만 설치돼. 이렇게 나무만 설치되네. 이게 아니라 음, 막대기 같은 걸 만들어야 되는데, 아, 인벤토리에서 음, 아, 아니다. 아니, 아까 작업대 맞습니다. 작업대. 작업대에서 들어가서 막대기를 놓고, 그 다음에 나무로 짠짠짠, 아하, 곡괭이 된다. 곡괭이. 자, 이제 끝났어. 이제 곡괭이로 작업대 들어가. 이제 곡괭이로 인정사정없이 파, 파겠습니다. 곡괭이. 이 돌 같은 거 파기 위해서는 역시 곡괭이죠. 그죠? 네, 곡괭이로. 자, 이제 아, 뭐 기분이 좋네요. 곡괭이로 파겠습니다. 아, 이게 약간 헤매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그러면은 이제 이게 됐죠? 자, 이제 돌이 마련이 됐, 열 개나 있으니까 다시 작업대로 가서 자, 설치해 놓고 들어와서 이 돌을 자, 이제 쫙 이렇게 화로가 된답니다. 화로가 기가 막히네요. 자, 그러면은 <coughs> 지금 코로나 때문에 기침하면 안 되는데, 아, 저도 모르게 기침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약, 약도 잡아왔는데, 자, 코로나 조심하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무서운 것 같아요. 좀 더 파고, 너무 어두우니까 제가 화로를 왜 만들었냐면은 횃불을 만들 거예요. 어, 여기 뭐, 아, 뭐 제가 뭘 먹은 게 많이 있네요. 여기다가 이제 화로를 설치를 하고서, 자, 화로를 설치하고서 여기에 아, 아, 많을 필요 없는데 하나만 넣고 위에다 돌 하나만 딱 넣어서 되나요? 시, 시, 스타트 버튼 그런 거 없나? 이거 아닌가? 다시 그럼 얘 나무를 넣고 나무와 나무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흙, 어? 흙? 뭔가 입맛 다신 그런 이상한 느낌이 드는데 바깥에 뭔 일이 생겼나? 뭐, 뭔 일 있어? 입맛을 다시 줘. 자, 다시. 아, 이게 여기서 좀 막히네요 또. 그러면은 다시 가서 막대기를 조금 넣고 횃불을 탄을 한번 넣어볼게요. 아, 애매한데. 아, 됐다. 횃불 됐다. 자, 횃불 됐으니까 횃불을 설치. 아, 기가 막히네. 광명이에요, 광명. 저는 화로로 해서 촛불을 만들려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영상을 보면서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배워봤는데 저는 저 이게 어렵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 조금 더 연습을 많이 한 다음에 그 아쉽지만 그 이 삼 편을 마칠까 합니다. 이게 보니까 매일 해야 되네요, 매일. 그래서 저희 아이가 게임을 매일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하여튼 간에 감사합니다. 야, 생각보다 마인크래프트 재밌습니다. <laughs> 좀 더 열심히 배워서 좋은 영상 만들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